구독과 좋아요.
좋아요.
어, 이천십이 년도부터 있으니까.
일라 이게.
서준이도 절하자.
자, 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, 하려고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고 내년에도 올해도 계속 뜻한 바 이루어지라. 앉아.
서준이 전했어?
어, 준원아.
감사합니다.
영롱이.
감사합니다.
승원이.
감사합니다.
지훈이. 창원이.
감사합니다.
민수 어디 갔어? 상원이. 승현이.
감사합니다.
서준이는 저기서 누워 있는데?
서준아.
절해야지, 절해야지.
내년에 내년에 절 받는 걸로
감사합니다.
아이고, 그것도 맞네. <laughs>
뭐지?
뭐가?